네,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
뮤지컬 그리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
이천십구 년 뮤지컬 그리스는
젊은이들의 사랑과 우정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공연인데요.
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만한 스토리로
누군가에게는 추억을,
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공감을 주는 작품입니다.
Summer days, 그 짧은 만남, 와우와.
지난 summer night, 웰라 웰라 웰라.
Tell me more, tell me more.
이 노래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?
이제는 공식 국민 뮤지컬 넘버로 자리 잡은 Summer Night.
이 외에도 Those Magic Change, Grease Lightning 등
흥겹게 따라 부르기 쉬운 넘버들이 한가득.
뮤지컬 그리스가 처음이시라고요. 음, 걱정하지 마세요.
금방이라도 그리스의 매력에 푹 빠지시게 될 겁니다.
남녀노소 연령 불문하고
꼭 봐야 할 뮤지컬 그리스.
지금까지의 뮤지컬 그리스는 잊으세요.
대본, 음악, 무대, 의상까지
역대 그리스의 무대 중
가장 완벽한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.
그 어느 때보다 강렬하고 화려하게 돌아오는
이천십구 All New Grease.
사월 삼십일부터 팔월 십일일까지 신도림 디큐브 아트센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